두 시간 전에 마감한 트레이더가 생생하게 전하는 글로벌 마켓 리뷰 델타원입니다. 우리 시장은 외국인들이 역대급 선물 매도 베팅으로 급락이 나왔고 나스닥도 무려 삼 퍼센트 가까운 하락이 나와서 작년 말의 상승을 모두 돌려버렸습니다. FOMC 의사록이 공개되고 나스닥이 추가 하락을 한 것이 문제인데 buy the dip이 오늘도 올해도 통할지 아주 중요한 기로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시죠. 먼저 아시아 세션 갑니다. 전일 외국인이 선물 매도를 쌓을 때 투신이 맞받아치면서 장을 어떻게든 끌어올렸다면 오늘은 그보다 더 강한 압력으로 외국인들이 선물 매도를 쌓았습니다. 현물 시장에서는 바스켓 매수가 개장 초부터 또 들어왔지만 선물은, 선물은 정반대였죠. 외국인들은 시초가부터 선물 매도를 계속 늘리면서 선물이 삼백구십삼 포인트를 깨자 매도 규모를 크게 늘렸습니다. 그렇게 열 시 삼십 분까지 삼백구십 선 초반까지 밀어버렸습니다. 이 열한 시경에는 이미 선물 매도를 일조 원이나 때려버렸어요. 참 간만에 일조 원 매도가 나왔는데 그것도 장중에는 일조 삼천억 넘게 매도를 했죠. 막판에 들어올리긴 했는데 그래도 선물 basis를 올해 들어서 가장 강력하게 backwardation으로 밀면서 매도를 해서 장중에 프로그램 비차익 매도는 무려 육천오백억이나 쏟아져 나왔습니다. 결국 투신은 전일 매수 오버나이트한 선물을 모조리 손절매했는데요. 저도 전일 콜옵션 매수를 오버나이트한 것을 시초가 이후 추가 매수를 할까 고려하다가 삼백구십삼을 깨서 아 이거 오늘 아래로 제대로 밀겠구나 싶어서 모조리 손절매를 했습니다. 사실 약보합 출발했을 때 바로 손절매를 했어야 했는데 개장 후 외국인이 현물 매수세가 살아있었기 때문에 바로 올라갈 것이라 보고 손절매를 하지 않았죠. 그러나 삼백구십삼을 깨게 되면 이거는 추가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undershooting이 난다고 보고 바로 치워버렸는데요. 그렇게 삼백구십 포인트에 도달한 지수는 홍콩 시장이 줄줄 하락을 시작하자 외국인들이 선물 매도가 강화되면서 우리 시장도 추가 하락을 시작하였습니다. 사실상 중간 반등 거의 없이 오후 두 시 이십팔 분에 저점 삼백팔십육 점 팔오를 찍을 때까지 쉬지 않고 내렸는데요. 오후 두 시 삼십오 분에 갑작스런 비차익 매수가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등으로 유입되면서 매도 물량이 사라졌고 그때 지수는 간신히 삼백구십팔, 아, 삼백팔십구 점 일공까지 반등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반등이 원인은 현물 매수도 있지만 외국인들이 선물 매도를 빠르게 걷어낸 것도 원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시장이 밀린 동안 몇 가지 기록들이 만들어졌습니다. 우선 올해 들어서 하루에 선물 미결제 약정이 무려 만 사천칠백이십팔 계약이 쌓이면서 연중 최대치를 기록했고요. basis도 backwardation 마이너스 일 점 이구 포인트를 기록하면서 연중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선물 미결제 약정이 빵빵하게 찼다라고 하면 보통 삼십삼만 계약까지는 증가하고 또 아직은 월물 초에 해당한지라 선물 미결제 약정이 증가가 더 있을 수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어제에 이어 오늘도 하방으로 선물 미결이 쌓였기 때문에 방향성은 확실히 아래로 잡혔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옵션 시장의 흐름은 조금 달랐는데요. 위클리 옵션 만기를 하루 앞둔 상황에서 개인들은 콜옵션 물타기를 하였을 뿐 풋옵션 매도는 거의 하지 않았죠. 개인이 풋 매도 누적 금액이 상당한 수준으로 쌓여 있는데 아직은 환매가 나올 가능성이 없지만 선물 기준 삼백팔십 선까지 밀리게 되면 강력한 환매 시세가 나올 수 있겠습니다. 방금 마감한 나스닥 선물이 무려 삼 퍼센트가 밀렸기 때문에 우리 시장 또한 갭으로 마이너스 일 퍼센트 정도는 얼마든지 움직일 상황이죠. 갭 다운 이후 바로 갭 채우기를 하러 올라갈지 모르겠습니다만 큰 폭이 갭 다운이 아닌 어중간한 하락이 나온다면 우리 시장은 또 하방 달리기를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틀간 외국인들이 선물 매도를 약 일조 육천억가량 쌓은 것으로 추정되는데 과거에는 선물 매도를 이조 정도 쌓으면 미결제 한도에 걸리거나 자체 리스크 관리 규정에 따라서 신규 매도를 멈추거나 또는 환매수를 하는 경향이 있죠. 그래서 여기서 추가 하락이 나올 경우에는 누군가의 손절매로 하락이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 지난 십이월 이십권이 이십일이 저점권까지는 쉽게 내려갈 수 있다고 봅니다. 근데 그 다음이 문제예요. 그 자리에 도달하면 풋 매도자들이 슬슬 고민하기 시작할 것이고 내일 미국 시장이 반등에 실패하고 또 내린다? 그러면 그 다음에는 언더슈팅이 날 수 있기 때문이죠. 물론 작년 십일월 말처럼 개인들이 못 견디면서 풋 매도를 손절할 손절매할 경우에는 거기가 시장 바닥이 되겠습니다. 어, 옵션 테이블을 좀 더 볼게요. 콜옵션 삼백구십 이상은 이미 꽝 모드가 진행되는 것 같고요. 풋옵션은 삼백구십오부터 사백이 환매수가 얼마 나올지 요거를 보는 게 관건입니다. 오늘 시장이 칠 포인트 넘게 하락을 했는데 변동성은 얼마 살아나지 않았어요. 아직까지는 풋 매도자들이 견딜 수 있다는 것이고 막판에 지수가 급반등하면서 외가격 풋옵션이 또 살짝 눌려버렸는데 방금 마감한 해외 시장 또한 FOMC 의사록 공개 이전까지는 변동성을 계속 죽였다가 공개 이후로 변동성을 살렸기 때문에 우리 시장의 변동성이 오늘 증가할지를 관찰해야 되겠습니다. 변동성이 증가한다는 것은 풋옵션 rolling down hedge가 나온다는 것인데 오전장보다는 오후장에 나올 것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참고로 어제 아시아 세션에서 호주와 싱가포르는 큰 음봉을 맞았는데 대만과 니케이는 아주 강했죠. 우리 시장이 못난이가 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다시 삼백칠십 선 구간까지 단계적으로 내려오게 된다면, 어, 그 사이에는, 어, 여러 가지, 여러 차례 단기 매수 기회들은 존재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냥 종목 장세라고 생각하고 대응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유럽 세션 갈게요.
유럽 증시는 오늘도 강했습니다. 어제 나스닥이 조정으로 유럽 지수 선물도 눌려서 출발을 했으나 본장 들어서 또 매수세가 꾸준히 유입되면서 기어코 신고가를 갱신했는데요. 작년 십일월 십구일에 기록한 고점권을 돌파하지는 못했지만 상당히 많이 올라와서 마감을, 음, 마감을 했고, 유로화도 꾸준히 올라와서 전일 눌린 유로엔도 꽤 많이 올라왔죠. 이렇게 시장에 risk on 분위기가 있었지만 FOMC 의사록 공개 이후 시장 분위기가 급격하게 나빠지면서 주가, 아, 유럽 지수 선물도 결국 윗꼬리 음봉으로 마감을 했어요. 그런데 채권 시장과 통화 시장은 또 다른 흐름을 보였습니다. 특히 어제의 키포인트는 미국 단기 금리도 많이 올랐다는 점이죠. 개장 한 시간 전에 미국 ADP 고용보고서가 발표되었는데 무려 팔십만 칠천이 나왔어요. 컨센서스가 사십만이었으니까 거의 더블 넘게 나온 것이죠. 이때부터 미국 단기 금리가 꾸준히 상승하기 시작했고요. FOMC 의사록 공개가 나오면서 한 번 더 레벨 다운해서 단기 금리가 종가 저가로 처박혔어요. 아, 그러니까 채권 가격이 종가 저가로 처박힌 거죠. 반면에 통화시장은 조금 달랐습니다. 유로화는 아시아 세션 오후장부터 꾸준히 반등을 해서 ADP 고용보고서 발표 때 잠깐 눌리기도 했지만 결국에는 유로화는 계속 강세였어요. 그렇게 전일 고점은 물론이고 이씨비 라인이라고 여겨지는 일 점 일삼사오 선도 넘깁니다. 그런데 FOMC 의사록 공개 이후 유로가 급락을 맞게 돼요. 그래도 일 점 일삼이칠 선을 지키면서 달러 인덱스가 음봉으로, 어, 마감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risk on으로서의 달러 약세가 아닌 미국 자산 대비 유로존 자산에 대한 선호가 생기면서 달러 약세가 진행되고 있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이게 좀 논리적으로 이해가 안 갈 수가 있는데, 테이퍼링도 가장 빨리 하고 금리 인상도 이제 코앞에 다가온 미국 달러화가 강세를 보이는 것이 당연한 거 아니냐 하실 수 있지만, 달러의 강세는 이머징 통화 대비 강세가 나온 것이고 유로화 대비로는 그렇지 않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유로존은 아직 금리 인상과 거리가 있다고 하고 있죠. 그리고 나스닥 매도와 같은, 그러면 이제 나스닥 매도와 같은 미국 자산을 매도해서 유로존 자산 매입용으로 사용한다. 그러면 이제 달러화는 약세고 유로화는 상대적으로 강세가 이어질 수 있겠죠. 음, 이제 commodity도 볼게요. commodity도 어제 참 가관이었습니다. 우선 유로화 강세가 이어진 동안 골드도 꾸준히 상승을 해서 천팔백삼십 달러 넘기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천팔백삼십 달러 터치하고 나서는 줄줄 밀려서 한동안 천팔백이십오 달러 선에서 횡보를 했는데요. FOMC 의사록 공개 이후 유로화가 부러지면서 골드도 더욱 강하게 부러져서 천팔백십 달러 이하로 밀려버렸습니다.
구리도 마찬가지예요. 아시아 세션부터 슬슬 매도세가 나오더니 결국 마이너스 일 점 칠육 퍼센트까지 밀렸고, 그나마 기름은 유럽 세션 내내 오르다가 새벽에 원유 재고 발표 때 쿠싱 지역 원유 재고는 증가, 그리고 원유 재고도 컨센서스보다 덜 감소한 것, 이렇게 나오면 일시적으로 매도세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잠깐만 나오고 나서 브렌트 기름에 워낙 강한 매수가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텍사스 기름도 같이 올라가게 돼요. 결국 유럽 세션 마감 후에는 텍사스가 칠십팔 점 오팔 달러까지 상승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FOMC 의사록 공개 이후에는 밀리기 시작하면서 장중 상승폭을 모두 돌려주었는데요. 이렇게 윗꼬리를 크게 달았지만 어쨌든 브렌트도 팔십 달러를 지키면서 마감을 했기 때문에 기름이 꼭지를 찍었다고 생각할 수는 없겠습니다. 반면 천연가스는 유럽 세션에서 꾸준히 상승을 하고 FOMC 의사록 공개 이후에도 전혀 밀리지 않았죠. 유럽 천연가스가 더 이상 밀리지 않고 구십육 유로 선에서 안정을 찾으면서 드디어 미국산 천연가스도 하방 경직에 대한 믿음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미국 세션 갈게요. 미국 증시는 개장 초 이미 나스닥이 심각한 갭 다운을 한 상태라 초반에는 반등이 나오겠거니 했는데 처음 오 분에는 강한 매도세가 나오면서 undershooting을 준 뒤에는 꾸준하게 반등을 해서 다시 만 육천이백 선 위로 올라가는 듯 했습니다. 그 이후로는 다우지수가 cyclical 종목들이 강세로 점진적 상승한 것에 비해 나스닥 지수는 올라올 때마다 아주 무식하게 얻어맞기를 반복했습니다. 그렇게 밀리기를 거듭하다 새벽 두 시 삼십 분에는 드디어 장중에 쌓인 롱 포지션들이 손절매가 나오면서 새벽 세 시 십오 분에 일중 저점을 찍게 돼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 이제 에프오엠씨까지는 지루한 횡보 과정을 걷게 되는데요. FOMC 의사록 공개 이후 나스닥이 첫 반응은 처음엔 상승이었어요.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변동성이 안 살아났기 때문에 이벤트에 대해서는 소멸됐다 생각하고, 그리고 거기서 이제 buy the dip을 노리는 투자자들이 많았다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하지만 일 분도 채 돼가지 않고 바로 매도가 쌓이기 시작하면서 그 뒤로 줄줄 밀렸죠. 장마감 무렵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 이하로, 이 점 오 포인트 이하로, 아이고, 장마감 무렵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 퍼센트 이하로 나스닥이 undershooting이 나오자 거기서부터는 반반 매수가 조금씩 들어왔습니다만 상승으로 전환시킬 힘은 없었습니다. 특히 FOMC 의사록 공개 이후, 이전에는 이 cyclical 공-, 종목들이 아주 강하고 나스닥만 약했는데 의사록 공개 이후에는 cyclical이고 뭐고 다 빠졌다는 점에서 이제 시장은 risk off로 전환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의사록 내용은 이코노미스트 분들이 잘 해설해 주시겠지만 요지는 좀 더 빠르게 테이퍼링하고 좀 더 빠르게 금리 인상 스케줄을 앞당긴다는 것이죠. 굉장히 매파적인 이야기인데 이제 추가로 이벤트가 없다는 점에서 여기서부터는 트레이딩 구간이 되겠습니다. 근데 결국에는 시간이 가면 갈수록 나스닥 기준, 어, 만 오천 원까지도 밀릴 수 있지 않겠나 생각을 합니다.
개별 종목들 보면 강했던 기름 주식 빼고는 cyclical이고 테크고 뭐 다 두드려 맞았어요. 로빈후드는 드디어 십오 점 구오 달러까지 밀렸, 구십팔 달러까지 밀렸습니다. 로빈후드는 한 십이 달러 선까지 내려오게 되면 저는 트레이딩 buy 구간으로 들어온다고 봐요. 그래서 조금 더 기다려 볼 거고요. 그리고 도어대시, 세일즈포스닷컴, 그 다음에 스노우플레이크 이런 꿈과 희망의 종목도 크게 밀렸어요. 테슬라, 마이크로소프트, 에이엠디, 엔비디아, 메타플랫폼 이런 빅테크도 시원하게 맞았죠. 저는 조금 걱정되는 게 이 작년까지 한국의 투자자들이 미국 주식 사랑에 과도하게 빠져서 이 맹목적인 믿음을 갖게 되면 어쩌나 한 것인데요. 물론 긴 타임 프레임으로 보면 무지성 매수하는 게 나쁘진 않습니다. 하지만 자꾸 일본 생각이 나는 게 이 일본이 버블 경제 시절 뉴욕의 록펠러 센터를 매수한 게 사실상 부동산 버블이 꼭지였죠. 그래서 그 뒤로 한참 동안 침체기를 겪은 것이 한국에서도 나타나지 않을까 해요. 물론 이제 부동산은 쉽게 팔았다 못하, 네, 샀다 팔았다 못하니까 미국 주식을 고점에서 사서 뭐 반토막 났다고 팔아지긴 이런 일은 없겠죠. 그래서 그런 건 걱정 안 해도 되는데, 아, 헤지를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어쨌든 미국 주식은 늘 옳다라는 쏠림은 경계에 되어 있습니다. 변동성 지수는 나스닥이 하락을 한 동안 생각보다 증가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변동성 선물은 내내 고평가였는데요. FOMC 의사록 공개 이후 시장이 밀리자 그제서야 변동성이 급등하면서 빅스 지수는 십구 점 칠삼 포인트, 선물은 이십 점 구오 포인트까지 상승을 했어요. 장중에는 변동성 지수와 선물 괴리가 이 포인트 넘게 났는데 이제 일 포인트 초반으로 줄어들었어요. 그리고 콜옵션 쪽 변동성은 뭐 이제 빠지기 시작한 거죠. 그러면 상단은 이제 닫힌 거고 아래쪽으로는 얼마나 열린지에 따라서 빅스의 추가 상승 여력이 결정되겠습니다. 자, 이제 시장 총평하면서 대응 전략 이야기할게요. 이 산타랠리가 순식간에 뒤집혔고 나스닥 중심으로 큰 하락이 나왔는데 작년 시월 이후로 나스닥 선물 그 봉이 가장 큰 게 나왔어요. 그 전까지는 삼 퍼센트 넘는 봉이 거의 없었어요. 한 개나 있었나요? 그래요. 작년에. 작년 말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 시장은 추가 하락 가능성이 좀 크다고 봅니다. 물론 이제 아시아 세션에서 추가 하락이 나온다. 그러면 여러 차례 뭐, 음, 장중 반등이 있을 거예요. 왜냐면 나스닥 선물 저기 아래 백이십 선이 또 짱짱하게 버티고 있기 때문이죠. 근데 기본적으로는 매도에 대한 욕구가 훨씬 더 큰 시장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또한 여태까지는 tech short, cyclical long 이런 논리가 있었는데 오늘 처음으로 닥치고 그냥 다 숏하자라는 컨센서스가 형성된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리스크 관리를 해야겠죠. 어, 미-, 특히 미국은 변동성 증가가 얼마 되지 않은 상태라서 풋매수도 나쁘지 않다고 봐요. 그래서 풋매도는 웬만하면 하지 말자. 뭐 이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 한국 시장도 마찬가지예요. 목요일은 위클리 옵션 만기, 그리고 다음 주는 먼슬리 옵션이 만기가 되죠. 외가격 풋매수는 부담스럽지만 등내가격 풋옵션 매수로 델타를 따라가는 것은 나쁘지가 않다고 봅니다.
물론 갭으로 과하게 하락할 경우에는 풋 매수가 부담스럽겠지만 오전장 반등이 나왔을 경우 익일 오버나이트을 전제로 풋 매수를 하는 것은 나쁘지 않겠습니다. 특히 삼백팔십 선에 근접할수록 개인이 풋매도 손절매가 나올 수 있다는 거 생각하시고요. 외국인들이 풋매도를 하게 되면 그 자리가 단기 바닥이라고 보고 대응하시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이고. 연초에 아이고 죄송합니다. 시장의 흔들림이 커지고 있는데 모두들 리스크 관리 잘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성공 투자하시고요. 이상 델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